코너에 위치한 이 번듯한 상가주택이 무려 7억 가까이 폭락해서 10억짜리가 3억 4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해변이 약 7km로 자전거로 30분 안에 갈 수 있는 매물인데요. 최저가 3억 4천만 원은 인근에서 건물에 앉아있는 비슷한 땅만 사는데도 택도 없는 금액인데 왜 이렇게 떨어져 나온 걸까요? 지금부터 이 매물의 해부를 해보겠습니다. 2017년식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외관은 대리석 타일과 코너 부분에 파벽돌로 포인트를 주었고 측 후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되었습니다. 코너의 장점을 잘 살려 인근에서도 인물은 좋은 편이었습니다. 연식도 오래되지 않았다 보니 외관 상태도 하자 없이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주차는 이쪽이 번화하고 복잡한 주변 환경이 아니라 비교적 한산한 느낌의 주거지역이다 보니 크게 문제될 건 없어 보였습니다. 이 물건의 면적은 대지 97평, 건물 188평이고 1층 상가와 주인세대 포함 총 6가구가 들어가 있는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이 크다 보니 1층 상가도 42평으로 굉장히 크게 빠져 있고요. 세븐일레븐이 입점해 있다 경매로 계약이 종료되어 퇴실한 상태입니다. 땅 면적에 비해 가구 수가 굉장히 적은 편인데 그만큼 크고 시원하게 빠졌을 거라 보시면 될 듯 합니다. 2, 3층은 동일하게 3룸 2가구씩 들어가 총 4가구인데 방 3개에 욕실 2개에 거실이 있어 일반 가정집으로도 사용할 만큼의 크기와 구조를 갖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상 2, 3층의 3룸도 일반적인 주인 세대 정도로 볼 수 있는데 4층에는 전체를 통으로 쓰는 한 가구에 방 4개짜리 43평 크기의 광활한 주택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사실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요. 장점은 지방에서는 원룸이 제일 공급이 많아 공실 우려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큰 사이즈의 미투급 이상은 많지 않아 상대적으로 희소성이 있어 세가 잘 나간다는 장점이 있고 한번 들어오면 대체적으로 오래 사는 편인 것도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한번 공실이 생기면 그만큼 타격감이 크고 미투나 투룸이 없어 1인 2인 가구의 수요는 받을 수 없다 보니 다양한 구조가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계단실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타일 이탈이나 깨짐, 누수 등의 흔적은 없이 경매 진행 중임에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옥상에는 부분적으로 방수 AS를 한번 받아서 곳곳에 있는 크랙에 보수를 한 흔적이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건물의 입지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본 건물에서 도보 5분 이내 거리에 프랜차이즈 상권이 있는 상가 밀집 지역과 버스 정류장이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가 인접해서 아이를 키우는 가족의 수요도 흡수할 수 있어 보이며 2026년 3월에 개교하는 중학교가 있다는 것도 이 지역의 인구 증감을 보여주는 예시로 볼 수 있겠습니다.
더 넓게 보면 우리나라 대표 철강업체인 포스코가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포항 일반 산업단지 3단지와 4단지가 인근에 있고 아래쪽으로 남포항 IC가 인접하여 빠르게 타 지역으로 이동도 가능하고 2023년도에 입주를 시작한 약 1700세대의 힐스테이트 포항이 있어 이 지역은 지속적인 젊은 층의 인구 유입이 되고 있는 신도시의 느낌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주변의 비슷한 물건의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변에 최근 거래된 물건으로는 물건 한 블록 앞에 위치한 대지 125평, 건물 196평의 2009년식의 다가구 주택이 2024년 4월에 평당 519만 원인 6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던 현황입니다. 또 그 옆 블록에 위치한 대지 125평, 건물 209평의 작은 점포가 있는 2014년식의 상가주택이 2024년 9월에 평당 676만 원인 8억 4,500만 원에 거래가 된 현황이고요. 그리고 인근에 15m 도로를 접한 대지 117평, 건물 194평에 2008년식의 상가주택이 2025년 1월에 평당 753만 원인 매매가 8억 8천에 거래가 된 현황입니다. 주변 중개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으로는 2008년식의 대지 123평, 건물 197평의 다가구주택이 매매가 7억, 평당 565만 원에 나와 있고요. 2009년식의 올 리모델링을 완료한 대지 107평, 건물 193평의 다가구주택이 매매가 9억 3천, 평당 869만 원에 나와 있는데 이 금액으로는 사실상 거래되기는 힘들어 보이며 건물주의 희망 금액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실거래가와 중개매물을 확인해 본 결과 최근 2년간 주변 다가구 주택이 대부분 평당 600만 원 이하로 거래가 되었고 본 매물은 상가주택의 8m 코너를 접한 괜찮은 연식의 건물임을 감안했을 경우라고 해도 평당 700만 원을 넘는 약 7억 원을 넘어가는 선에서 빠르게 매매되기는 힘들 수도 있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권리 분석 가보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으로는 전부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으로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임차인은 없어 인수부담 없는 깨끗한 현황입니다. 등기부 현황 역시 말소 기준 등기 이하 전부 소멸되어 특이사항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4477, 주소는 경북 포항시 남구 오천읍 원리에 위치해 있으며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이고 토지 면적 약 97평, 건물 면적 약 188평으로 감정가 약 9억 9천만 원에 3회 유찰되어 최저가 3억 3,942만 3천 원이고 입찰기일은 오는 11월 24일이 되겠습니다. 본 물건 대출 80% 이용하시게 되면 최저가 기준 초기 투자금 약 7,800만 원으로도 인수가 가능하다 볼 수 있겠는데, 다만 고려해야 할 부분으로는 이 지역은 포항 중심가에서도 좀 떨어진 곳으로서 최근 지속적인 개발을 하고 있어 인기 있는 북구, 양덕, 장성동 쪽과는 반대되는 위치에 메인 주거지역은 아니라는 점과 바로 인근에 약 2,000세대의 임대아파트가 자리 잡고 있다 보니 저렴한 금액의 아파트 쪽으로 임대 수요가 빠질 수 있으며 원리, 문덕리 쪽이 대규모 원룸촌이라 포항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수준의 임대료로 외국인 근로자들의 유입이 많은 점 또한 참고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추가적 신축 물량은 없는 상태에 주변 거주 환경으로서의 상권은 충분히 있고 시세보다 상당히 저렴한 금액의 최저가는 큰 메리트가 있어 좋은 금액으로 낙찰받으신다면 희소 가치가 큰 코너 상가주택이라 향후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는 좋은 물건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부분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며 더 좋은 물건과 더 좋은 정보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아름다운동행경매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